지난해 각종 청렴도 평가에서 일 위를 기록한 강남구의 청렴시책을 벤치마킹하기 위해 세계 각국의 공무원이 우리구를 방문했습니다. 사월 이십일일 아시아와 중동, 동유럽 등 열다섯 개국 부패방지기관 소속 공무원들이 구청을 방문해 청렴 강남의 우수 사례를 견학했습니다. 이날 청렴식권과 찾아가는 청렴교육 등 우리구의 주요 청렴시책 등을 설명하고 질의응답의 시간을 가졌으며, 새롭게 도입한 인공지능 주정차 강남봇과 무인 민원 발급기 등 우수 행정 사례를 체험했습니다. 구는 국내외에 우리구의 우수한 시책을 널리 알려 청렴 일 등 자치구로서의 면모를 더욱 확고히 하겠다는 계획입니다.